S1, S2, S1, S2. 자, 1번 수업 들어가도록 합니다. 선생님 이렇게 좀 표시를 해놓으면 있잖아. 이렇게 딱딱 이렇게 녹화 영상 보기가 좀 좋아서. 자, 들어갑니다. 결석생들을 위해서 녹화를 지금 뜨고 있는데 선생님이 휴가 기간이라 뜨고 있습니다. 원래 정말 안 뜨고 싶어요. 선생님이 지금 채점했고요. 오늘은 어휘 수업은 없습니다. 대신 금요일에 어휘 며칠 보기로 했지요? 60, 90, 96일 단톡에 올라갔으니까 사진 참고하시고요. 필기한 거 보시고 외워오시고요. 오늘은 그냥 문법 공식으로 바로 들어갈게요. 문법 공식 236페이지부터 채점 이미 지금 해드렸고요. 자, 혹시나 저는 너무너무 궁금해요 라는 사람은 지금 채점 정답은 녹화를 안 했어요. 우리끼리 그냥 채점을 해서 선생님이랑 금요일에 오셔서 확인하시고요. 대신 어려운 문제 지금부터 질문 받을 거니까 질문 받다 보면은 그래도 나름 정답이 보일 것 같아요. 그러고도 궁금한 거 금요일에 물어봐. 들어갑니다. 236페이지 펜 잡고 색깔 펜 잡으세요. 236페이지를 보니까 선생님이 혹시 칠판을 이렇게 살려놨잖아요. 살려놓은 이유는요. 우리 요즘 문법 공식 대명사 파트를 하고 있는데 이미 대명사 문제풀이가 어느 정도 완료가 된 것 같아요. 아마 많이 못했나? 몇 개 좀 남아있나요? 거의 다 했지요. 대명사 문제풀이. 그래서 이제 오늘은 선생님이 칠판에 정리해본 게 주의해야 할 대명사 몇 개를 따로 정리해봤습니다. 선생님 지금까지 대명사 it과 they 구별하기 알고 있죠? 단수복수. 그리고 또 하나 들어가. 셀프 쓸까 말까. itself야 themselves야 고르는 문제. 자, 뭐 찾으랬어? 같은 절 안에서 복습하고 있어. 같은 절 안에서 주어를 찾아서 같은 새끼면 셀프, 같은 놈이 아니면 셀프 붙이면 안 돼. 이해됐습니까? 그거 이어서 또 은근히 잘 나온다라고 했던 거 it이야 one이야 고르는 거 있지요? one이라는 건 특히 부정대명사라 것, ones, 것들. 근데 쌤이 it과 one을 구별할 땐 당연히 앞에서 말한 바로 그것. 이렇게 말할 때 정해져 있는 그것일 때 예를 들어 내가 너에게 우산 빌려줬잖아. 그 우산 가져와 라고 말할 때는 the umbrella라 it이지만 이해돼? 나 오늘 우산이 없어서 우산 하나 사러 샵으로 갔다 할 때는 하나가 필요하다 라고 할 때는 그냥 an umbrella예요. 그래서 정답 it이야 one이야 고르는 게 나오긴 하지만 그러고도 너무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러면 one의 왼쪽을 봤는데 뭐 nice, pretty, kind 이렇게 뭐가 있으면 형, 용사가 있으면 수식을 해줄 수 있다라는 거고 수식을 받을 수 있는 대명사는 one이나 ones예요. 그래서 nice one, 좋은 것, 그치요? 또는 beautiful ones, 아름다운 것들. 이해됐습니까? 수식이 되냐 안 되냐를 가지고 따지는 것도 있어. 다만 시험 문제 은근히 부정대명사 one이야. 내 말 이해되지 않아? 이해해야 돼. 네가 풀고 왔으면 이해해야 되는 거야. One이야 ones야 고르는 문제는 간단해. 단수야, 복수야, 것이야, 것들이야. 자, 끝까지 변하지 않는 거. 오늘 이제 대명사 마지막 강의라 끝까지 변하지 않고 머릿속에 간직해야 되는 사실은 대명사 파트는 명사를 대신해서 쓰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해돼? 반드시 가리키는 대상이 뭔지 찾으려고 계속 노력해야 돼, 앞에서. 이해됐습니까? 간혹 가다가 세모, 주어동사, 컴마, 주어동사, 마침표에서는 주절에 있는 주어는 냅두고, 이해돼요? 종속절에 있는 주어를 오히려 it이나 he나 they로 바꾸는 경우가 있어요. 이해됐습니까? 파악해 주세요. 그래서 어? 앞에서 찾아오랬는데 아니, 뒤에 주절의 주어를 찾아올 때도 있다고요. 됐습니까? 자, 선생님 이쯤 됐으면 정리할 거는 다 하신 것 같은데. 맞아 맞아, 거의 다 했어. 어서 들어오세요. 그런데 선생님이 오늘은요, 딱 지금부터 들으면 돼요. 너는 녹방 수특 5타임만 들으면 돼. 여기서부터는 그냥 시작이야. 거의. 페이지 가르쳐줘 서라. 그래서 오늘은요, 선생님 다 했는데 뭘 또 쓰셨어요? 사실 가르칠까 말까 고민했는데 결국에 여기까지 하면 대명사는 정말 끝일 것 같아서 칠판에 몇 개 정리해봤어요. 알 것 같아서 안 했는데 은근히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들 교재 236페이지 조금 주의해야 할 대명사 파트인데 문제를 당연히 풀 때 나와 있는 내용을 보면서 문제를 풀었을 거예요. 읽어보면서. 그리고 해석도 봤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은 정리할 필요가 있어서 정리 한번 하려고 합니다. 필기하세요. 선생님 어디에 필기할까요? 뭐 236페이지 오른쪽이나 아니면 237페이지 오른쪽에 또 빈 공간이 보이네? 아무데나 필기하세요. 요 한 덩어리 제목은 주의해야 할 대명사 1번 정리합니다. 자, 선생님 빵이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내가 먹고 또 남은 하나는 지원이를 줄래요. 자, 발음합니다. 하나는 시작. One 빵. 다른 말로 a bread. A bread 이상하네. A bread에 되는 그죠? 한 조각으로 하는 게 낫지. 어찌됐건 one.
그런데 나머지 빵 또는 나머지 책 the other. 자, 다시 한번 말합니다. 두 개 있을 때 대답해 시작. 하나는 one, 하나는 the other. 끝났습니다. 근데 다만 중요한 거는요. 선생님 간혹 가다가 내 얘기 들어. 아, the에다가 선생님이 세모했잖아. 이유는요. Other, others, another. 어, 너무 헷갈려요, 선생님. 알았어, 가르쳐 줄 거야. 한 번은 정리해줘야 될 것 같아서 빠르게 정리할 거예요. 자, 넘어갑니다. 선생님, other, another, the other 너무너무 헷갈려요. 좋아. 차근차근 가르쳐 주기 전에 요거 하나 먼저 가르쳐 줄게. the라는 말이 붙으면 정해져 있는 그것에 쓰이는 말이고 그 이야기는 어떤 개수를 따질 때 뭐 하나는 내가 먹고 두 개는 네가 먹고 나머지는 누가 먹고 할 때 중요한 거는 마지막 남아있는 전체 다를 가리킬 때 the를 씁니다. 한 번 더. 마지막 남아있는 개수를 정확히 알고 그 남아있는 전체 다를 가리킬 때 the를 쓴다고. 그래서 the는 아무 때나 쓰는 게 아니라 신중하게 개수를 정확히 아는가? 나머지 다를 가리키는가? 이해돼요? 그러면 the예요. 즉 다시 말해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책이 두 권이 있어서 한 권 있고 나머지 한 권을 가지면 세 번째 권은 없어야 된다고. 이해돼? 그러면 정답 the를 과감하게 붙이라고. The other이라고. 왜? 나머지 책 전부를 네가 갖는 거라. 이해돼요? 선생님 이해가 안 돼요? 하나만 더 합니다. 그럼 이번에 책이 한 권, 두 권, 세 권 있다라고 생각하면 하나는 시작 one 됐어요? 그런데 두 번째는 other, 세 번째도 other이야. 왜? 하나 말고 다른 것들이라. 이해돼? 다만 중요한 건 앞에다가 뭐를 붙이가? 세 번째 거는 네 번째 게 없기 때문에. 이해돼? 세 명이 와서 정연아 한 권 가져. 나연아 한 권 가져. 그리고 설이가 나머지 한 권을 가져. 이해됐나요? 남아있는 전부 마지막 그것. 다시 시작. 남아있는 전부 마지막 그것. 그거를 가져가면 한 권도 남지 않을 때 과감하게 the를 씁니다. 그래서 정답 얘는 그냥 막연하게 나머지 책 한 권이라 another 또는 another book이고. 이해돼요? 얘는 the other, the other book이에요. 이해돼요? 됐어요? 나머지 것. 자, 넘어갑니다. 세 번째. 요번에는요. 사과가 book이 있어. 근데 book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10권이 있어요. 요번에 뭉탱이로 모여있어. 이해돼요? 그런데 알고는 있는 거지만 한번 정리는 할 필요가 있어서 해드리겠다고. 다 100만 불짜리 필기예요. 자, 지원이가 와서 몇 권을 가져갔고 그러면 영어로 some이야. Some books. 한 권씩 가져가는 게 아니라 두세 권씩 막 가져가는 거야. 이해돼? 지원이가 요만큼 가져갔고 some books를 가져갔고 다음 정현이가 왔어. 저도 몇 권 가져가도 돼요. 어? 근데 다 가져가면 안 돼. 왜? 재웅이도 가져갈 거거든. 이해돼? 그러면 정현이가 중간에 가져갈 때 노란색으로 나머지 것들 전체 다는 아니야. 그냥 다른 것들 몇 권을 가져갔고 이해돼? 그러면 정답 others야. 선생님, 얘는 another인데 얘는 왜 others예요? 얘는 하나하나라 another이고 다른 책 한 권. 이해돼? 얘는 그냥 세 개, 네 개씩 가져가는 거야. 그냥 다른 것들 others. 다른 말로 other books를 가져갔고. 이해되지요? 반응을 좀 힘들어. 이해되지요?
네.
S1반 녹음 뜰 때 보면 이렇게 반응이 없어서 되게 힘들어. 재미가 없어. 다음 마지막. 재우가 저도 가져갈래요. 알았어, 알았어. 넌 나머지 다 가져가. 이해돼? 한 권도 남기지 말고. 이해되지요?
네.
나머지 다를 가져갈 때, 남아있는 책 전부를 가져갈 때 하나도 남으면 안 된다라는 거. 이럴 때 과감하게 the others 해서 시작. 나머지 것들 전부. 이해돼요? 영어로 the others 시작. 다른 말로 시작. The other books. 이해됐습니까?
네.
자, 그래서 하나, 둘, 세 개. 자, 응용 한번 해볼게요. 내 말을 정말 잘 이해하셨는지. 손가락이 다섯 개 있는데 한 개씩 부러뜨려 줄게요. <laughs> 자, 한 손가락. 무슨 finger? Some이야, one이야? 하나씩이니까 one이야. One finger. 대답해, 지연아. 또 다른 손가락 뿌려. 부서뜨려서 또 다른 손가락. Another finger야. Other이야, another이야? 한 개 한 개씩이라 부러뜨린다고 another finger. 그럼 이번에 fuck you 손가락. 이건 무슨 finger야? Another finger야. 그러면 약지 손가락 무슨 finger야? Another finger야. 이유는 시작. 중간에 나오는 2번, 3번, 4번은 어찌됐건 또 다른 손가락들이야. one을 빼고. 이해돼? 다른 손가락 하나 더 부시고 또 다른 손가락 부시고. 그런데 이제 몇 개 남았어? 한 손가락. 이럴 땐 another이야, 과감하게 the를 써. 그래서 나머지 손가락 한 개도 부셔버리면 손가락이 없어져야 돼. 이해돼요? 그래서 the other finger. 이해됐어요, 이제? 오케이. 자, 그래서 1, 2, 3번 이해했으면 끝. 다음 4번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거꾸로, 아니, 이번엔 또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볼게요. 대한민국 사람들을 다 불러다 놓고, 그렇게 김치가 요즘 유명한데 김치 좋아하니? 물어봤어. 그랬더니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은 좋아한다고 말했고 일부는. 이해돼? 그리고 정답 시작. 점점점점점점점. Others, 또 다른 사람들은, 또 어떤 사람들은 안 좋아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선생님, 여기 others 말고 the others the 쓰면 안 돼요? 자, 이유는요. the를 쓰면 안 되는 이유. the는 신중하게 생각하고 쓰라 그랬어. the를 쓰면 안 되는 이유. 대한민국 사람들을 다 인터뷰해야 돼. 그래서 some이 like야. 그러면 some을 뺀 나머지 전체 다가 김치 dislike 해야 되는 거야. 일일이 물어보기도 어렵고. 새로 태어난 응애 걔도 사람이잖아. 좋아하니 김치 아가야? 죽는 사람한테 마지막으로 김치를 좋아하시니 한마디 해주고 꼴깍 하세요. 다 못하는 거잖아. 어찌됐건 뭐야. 그래서 일부와 일부를 가리키는 거야. 왜? 나머지 일부가 여기 존재할 수 있는 거야. 왜? 대답하지 못하는 애 벙어리. 뭐 아니면은 뭐 대답을 거부하는 아이들 기권도 있겠고. 이해돼요? 그래서 그냥 나머지 전체 다의 대한민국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면 그냥 우리 학교 학생들 중에 몇몇은 사회과학을 전공하고 또 다른 아이들은 한국 지리를 전공합니다. 얘들을 제외한 나머지 아이들 전체가 다 한국 지리를 전공하는 거라면 과감하게 the others야. 근데 그게 아니라 어떤 아이들은 이런 아이도 있고 또 이런 아이도 있고 정도의 개념이라면 은근히 시험지에 너무너무 잘 나와요. 공식 시작. Some, others. Some. 그래서 others가 있으면 some 어디 있지? 찾고 some이 있으면 others의 생각은 어떻다라는 거야 하고 others 막 찾고. 이해됐어요? 대답 좀 해줄래요?
네.
다음 마지막 5번 들어갑니다. 선생님, 그래도 저는 너무너무 헷갈려요. 내 말 이해되니 지연아? 지연아, 내 말 이해되니?
네.
그럼 반응을 줄래? 왜냐하면 내가 좀 느낀 게 안 되는 아이들도 있더라고. 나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설명한다. 쉽게. 그래도 그냥 몰라도 넘어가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아까 형규? 자, 들어갑니다. 그래서 모르면 선생님 한 번 더요 하고 얘기를 하던가. 자, 들어갑니다. Another, other, the other. 하나, 둘, 셋. 구별하기 끝. 구별하는 방법 마지막으로 한 번은 정리할게요. 어차피 대명사 이게 끝입니다. 정말. 자, another 다음에 단수, other 다음에 복수. 일단은 여기를 먼저 구별을 하시고요. 단수, 복수. 즉 다시 말해서 Boy가 한 명이 왔어. 그러면 another boy고 뒤에가 boys야. 그런데 another이야 other이야 고르는 문제 나오면 그거는 단수 복수 따지면 된다고. 간단하게 말하면 그냥 other boys예요. 복수라. 이해됐니? 네 하고 대답을 하던가 고개를 끄덕이던가. 반응을 내가 하나하나 봐야 나가지 다음에. 선생님이 강의 녹화 뜨다 보면 제일 잘 나오는 말. 이해돼? 이해되니까 10초에 한 번씩 나와. 그게 습관이기도 하지만 이게 반응이 너무 안 좋으니까 계속 넘어가도 돼요? 알겠어요? 이걸 자꾸 확인하는 거야. 근데 듣기가 싫더라고, 솔직히 녹 만들다 보니까. 그치, 재우가? 그래서 알면 반응을 주세요. Another, other 고르는 문제. 다음 the other에 the 쓸까 말까. 선생님, 요거는요 단수 복수 다 와요. The other boy도 되고 the other boys도 돼요. 왜? 여기도 있잖아. The other books 되잖아. 나머지 책들 전부 다 가져가 하면 the other books야. 손가락 다섯 개 중에서 마지막 애기 손가락 the other finger 다 됐잖아요. 그러면 정답 단수 복수로 the other를 절대 가릴 수 없고요. 내용상 가려야지 돼. 예를 들어서 APEC 국가 회원 국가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기로 했어요. 12월에. 그런데 뭐 미국, 영국, 독일 몇몇몇 국가들은 참가한다라고 희망을 했지만 나머지 국가들은 불참한다고 했습니다. 그때 그 나머지들은 others야, the others야? Others야, the others야? 그냥 또 다른 사람들은, 또 다른 국가들은 하면 others지만 APEC이라는 조직인 세계 뭐 몇 개국이 딱 가입이 돼 있단 말이야. 그 중에 찬성을 말한 애들을 제외한 나머지 국가들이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빼기 해가지고 정확하게 나머지 마지막 국가까지 전부 다 불참, 불참, 불참이야. 그래서 마지막 남아있는 전체 다 그리고 정확하게 몇 개국을 뺀 나머지 몇 개국이 정확히 나와, 여집합으로. 아, 수학 나오네 또. 공부를 열심히 했거든, 쌤이. 그렇게 되면 과감하게 the other를 붙이는 거야. 즉 내용으로 파악합니다. 이해됐나요? 다음 넘어갑니다. 이제 마지막 6번 전자 후자 정리합니다. 전자는 영어로 the former, 후자는 the latter. 이미 했던 거예요. 그지요? 전자 the former, <laughs> 졸리기까지 해요 이제. The latter. 눈이 건조해서 그런가? 그런데 이 전자를요 that this로 가기도 해요. 선생님, 왜 that가 전자예요? 내가 말한 거 있잖아. 아까 말한 게 전자야. 그리고 지금 방금 말한 게 후자야. 아까 말한 저것은 that지만 지금 말한 후자는 가까이 있어, this야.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that는 저거, 전자, 아까 말한 거. this는 이거, 지금 말한 거, 후자. 그래서 오히려 that과 this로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는 흔치도 않은 경우예요. 고생하셨습니다. 이로써 선생님의 마지막 대명사, 쓸데없지만 주의해야 할 대명사 파트로 대명사 마무리 짓고요. 질문 받겠습니다. 책 236페이지 동영상 열심히 시청 잘하고 계시죠? 펜 잡고 236페이지 펜 잡고. 자, 밑에 나와 있는 거 1, 2, 3, 4 236페이지. 선생님 이거 어차피 저 아는 건데 알아. 아는 건데 설명 많이 했는데 문제 보고 어떻게 적용되는지 여러분들이 풀어왔겠지만 S1 믿을 수 없어서 한번 정리할게요. 1번 들어갑니다. 시작. 나는 두 개의 펜을 샀는데, 자, 두 개의 펜을 샀는데 참 좀 이따 해도 되는데 one, 두 개니까 처음부터 두 개래. 그러면 하나는 one, 하나는 the other. 됐어요? 이렇게 반응을 안 주면 내가 계속 물어본다고.
네.
네, 다음 2번 넘어갑니다. She has four children. 네 명의 아이들이 있대요. 한 명은 red hair를 가지고 있고 또 다른 한 명은 그래서 원래 another child예요. 그죠? 또 다른 아이 하나는 brown을 가지고 있고 그럼 이제 몇 명 남았죠? 이렇게 개수를 알면 the를 과감하게 쓰는데 어? 둘 다 들어갔지요. 근데 하나는 그냥 other이고 하나는 others지요. 두 명이라 the others예요. 그래서 시작. 나머지 것들은 즉 the other children 이라고 씁니다. The others 위에다가 써. The other children, 나머지 아이들은 이런 뜻이에요. blonde라는 게 금발의 머리를 가지고 있다. 3번 들어갑니다. 빨리 할게요. One of them. 그들 중에 한 명은 키가 크지만 the other이야, the others야. 마찬가지야. 이해돼? 나머지 애들 전체는 키가 작다야. 한 놈만 크고 그러면 the others고 만약에 네가 왼쪽에 the other를 골랐다라면 영어로 시작. One, the other, one, the other. 칠판 한번 봐. 시작. One, the other. 총 몇 개 있을 때? 두 사람이 있을 때만 써먹는 얘기라 정답 the others예요. 나머지 애들은 다 작다. The others가 가리키는 거는 뭐 the other children 뭐 이런 거. 자, 4번으로 갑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방 안에 있는데 몇몇 사람들은 American이고 이미 뭐에 방 안에 많은 사람들이 있대. 자, 칠판 봐. 많은 사과들이 있다고 이해돼요? 그래서 하나는 대답해. 시작. Some. 또 다른 사과들은 시작. Others. 나머지 전체 사과들은 시작. The others. 그러면 이제 사과가 하나도 남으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정답은 시작. Some. 다음 others. 또 다른 사람들은 일본인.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전체 다가 한국인이야. 그러면 결론 내릴 수 있어. 방 안에 있는 사람들의 국적은 총 몇 개야? 세 개밖에 없어. 무국적은 없어. 이해돼요? 기타가 한 명이라도 있으면 the others를 쓸 수 없다고요. 현재 이해돼요? 대답을 좀 해줘요. 오른쪽 넘어갑니다. 237페이지. 5번 들어갑니다. Health is above wealth. 건강은 부유함보다 위에 있다. 오른쪽 볼래요? 그런데 뭐는 this와 that, this와 that, 이것저것 이것저것 캡 줄지 말고. 이해돼요? 칠판 한번 봐봐. This 후자 바로 전거, 저기 있는 거 전자 that. 그거 물어보는 거야. 뭐는 can't give us. 책 봐. 뭐는 우리에게 행복을 줄 수 없어. as처럼. 그러면 뭐는 시작. 돈은 건강처럼 행복을 줄 수 이런 의미겠지요. 그래서 부유함을 가리키는 거라 후자 this고요. 저 뒤에는 건강만큼 건강 that예요. 됐지요? 나머지 밑에 나와 있는 거 6, 7, 8, 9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했던 거라 도움이 되실 것 같고 8번만 볼게요. 새로운 커튼이 필요하는데 let's buy green. Green에 밑줄 쫙. 마찬가지야. Green 초록색의 것. 그러면 one이나 ones 이해돼요? 수식을 받을 수 있다고요. 초록색의 것. 하지만 it이나 those나 they는 수식을 받을 수 없어요. 앞에서. Those를 썼다라면 외워야 되는 거예요. 영어로 시작. That of, those of 시작. 끝입니다. 됐나요? 고3 때까지 이제 대명사 강의는 이게 마지막이에요. 두 번 강의는 안 해요. 그래서 신규생들한테 앞에서부터 다시 강의해 줄 때 들으라는 거야. 그리고 지금은 열심히 5타임, 6타임 녹화를 뜨고 있잖아요. 이유는 다음에 들어오는 애가 필요하면 그때는 녹방으로 드릴 거예요. 강의는 안 할 거예요. 열심히 들으세요. 그래서 들어오려는 친구 있으면 기본이 없어. 결국엔 기본을 잡아야 돼. 한 번은. 고3 때는 기본 못 잡아. 겨울방학부터는. 그래서 빨리빨리 추천해서 지금부터 들으라는 거예요. 중간에 와서 가르쳐 주세요. 그것도 민폐예요. 힘들어요. 넘어갑니다. That of those of. 그래서 정답 9번은 those of예요.
됐습니까? 자, 뭐와 다르게 9번 해석 한번 할게요. The budgets of, budgets of 밑줄 쫙. 예산들. 어떤 예산이죠? Some countries 세모 몇몇 국가들의 예산들은 과 다르게. 오른쪽에 시작. 미국의 그것들은, 영어로 뭐뭐의 그것, that of those. 미국의 그것들은, 미국 US의 세모. 내가 비교하는 게요. Some countries랑 US를 비교하는 게 아니라 some countries의 budget 예산들과 미국의 예산들을 비교하는 거라고. 이제 무슨 말인지 알죠? 비교할 때 많이 나온댔죠? That of those. 그래서 budgets랑 those of야. That of 안 돼. 넘겨. 고생하셨습니다. 자, 238페이지는요. 당연히 아는 거야. 10번 both. 이유는 오른쪽에 are가 들어간 거 보자마자 둘 다. 그래서 both예요. Both A and B. are랑. 다음 밑에는요. or 들어간 거 보고 either A or B. A와 B 둘 중에 하나. Neither A nor B. A와 B 둘 다 아니다. 이해됐나요? 선생님이 일치. 어디에 일치시킨댔어? B의 개수에 일치시킨다고. A가 아니라 B. B의 개수. 마찬가지야. A뿐만 아니라 B도 역시 not only A, but also B. B의 개수에 일치시킨다고요. 쌤은 술뿐만 아니라 마약도 해요. 마약이 B야. 그러면 마약이 앞으로 나가. 그럼 as well as 술. 됐죠? 수업 다 해줬던 거야. 훑어보세요, 앞에. 나머지 밑으로 내려. 재귀대명사와 관련된 숙어. 너무 중요해. 외워. 안 외우면 불편할 거야. 외워. 전 한마디도 안 하고 넘어갑니다. 239페이지부터 질문 받고 grammar 마치고 수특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질문. 4번 또 8번 또 1번 또 7번 또 S1이랑 항상 좀 많이 받아줘요. 넘어가도 될까요?
6번도.
6번 또. 지연이 질문 없어요? 숙제를 못해서? 넘겨. 240페이지 질문.
9번.
9번 또.
15번.
15번 또. 끝인가요? 끝인가요? 자, 앞으로 갑니다. 시작.
1번 볼게요. 자, 서리 해석합니다. 시작.
이 수건을 치우고 가져와. 다른 수건.
다른 수건을 가져와라. 여기서 뭐야? This towel 밑줄 자. 이 수건을 take away 멀리 가져가고 and 앞에 끊고 bring 가져와라. take 가져가고 bring 다시 가져와라. 그래서 병렬 구조 bring 들어갔고요. 다음에 나오는 거 another, the other, the other 나왔지. 쌤이 뭐랬어? the를 붙일 때는 마지막 남아있는 수건을 다 갖고 올 때 쓰는 말이야. 내가 가져오면 이제 수건이 하나도 남지 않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꼭 그런 의미를 표현할 필요가 없을 때는 the를 쓰는 게 아니라 둘 다 빼.